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전등, 음식을 담는 접시, 물건을 살 때 사용하는 동전, 아플 때 먹는 알약, 옷을 세탁하는 드럼, 세탁기의 문, 놀이공원에서 즐기는 대관람차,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의 회전교차로 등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도형적 특징을 알 수 있나요? 공통적으로 원과 관련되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도형이에요. 현재에는 원과 같은 도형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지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고대 사회에서도 그랬을까요? 인류의 대다수 고대 사회에서는 하늘을 경외의 대상으로 삼아서 숭배를 했었죠. 그 하늘에는 마치 시계처럼 일정한 규칙으로 떠오르는 태양이 있어 떠오르는 태양의 위치를 파악하여 1년이라는 시간을 알 수 있게 하고, 밤하늘의 달은 일정한 규칙으로 변형하는 달의 모양 변화를 통하여 한 달이라는 시간을 파악할 수 있었죠. 또한 밤하늘의 별들은 위치가 변하지 않는 붙박이 별인 북극성을 중심으로 원형의 일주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외의 대상인 하늘에 있는 원형의 태양과 달, 별의 일주 운동 등을 통하여 원도 또한 경외해야 할 대상으로 자연스럽게 연상이 되었겠죠. 다수의 고대 문명에서는 태양과 달을 숭배하는 사상이 저절로 싹트게 되고 원과 관련된 건축물이 유적으로 남아서 현재에 전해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유적지로 영국의 솔즈베리 평원에 있는 원형으로 늘어선 돌기둥으로 유명한 스톤헨지 유적이 있어요. 원형의 흙구조물 한가운데 거대한 바위들을 여러 형태로 세워 원형으로 배열한 선돌 유적지예요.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대부분의 선사 유적이 그러하듯 스톤헨지의 기원과 용도는 알려져 있지 않아 추측만 있을 뿐이죠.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태양력을 계산하기 위한 도구라고 발표되기도 했어요. 스톤헨지 유적이 원형으로 배열되어 있고 또한 태양력과도 연관되므로 고대 사회에서는 원을 상당히 경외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처럼 경외의 대상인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했겠죠. 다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이나 사각형을 이용하여 구할 수 있지만 원의 넓이를 고대 사회에서는 어떻게 구했을까요?
그럼 고대 이집트에서 원의 넓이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알아볼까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돌을 이용하여 다음 그림과 같이 한 줄에 8개의 돌로 정사각형을 채운 후 이 돌들을 그대로 원형이 되도록 변형을 해요. 그러면 원의 지름은 9개의 돌이 되므로 정사각형의 한 변과 원의 지름은 8대 9의 비율이므로 이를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었다고 해요. 아주 창의적인 아이디어죠. 즉, 지름이 9인 원의 넓이는 근사적으로 한 변이 8인 정사각형 넓이와 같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았어요. 옛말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것 같네요. 정답은 아니겠지만 근사적으로 최대한 정답에 가까워지려고 하는 끊임없는 노력이 고대 문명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아니었을까요? 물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던져주는 의미 있는 메시지이기도 하죠. 그럼 실제로 이렇게 구한 정사각형과 원의 넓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볼까요? 한 변이 8인 정사각형과 지름이 9인 원을 그려서 겹쳐보면 정사각형에 대하여 원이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서 정사각형의 네 모퉁이에 붙이면 넓이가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네요. 고대 이집트의 원의 넓이의 계산과 현재의 공식으로 계산한 결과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보면 고대 이집트의 지름이 9인 원의 넓이는 한 변이 8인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으므로 8 곱하기 8은 64가 되고 이번엔 원의 넓이 공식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9이고 원주율을 3.14로 했을 때의 넓이는 3.14 곱하기 2분의 9 곱하기 2분의 9는 63.585가 되며 이 두 값의 오차는 0.415로 실제의 넓이인 63.585에 비하여 아주 작은 차이가 되므로 그 당시의 기술 수준을 고려했을 때 거의 영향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다른 고대 문명에서도 이와 같은 경험적 측량을 이용하여 다각형으로 변형하고 근사적인 해결 방안을 취했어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서 고대 그리스에서 기하학의 꽃이 만개하게 되면서 기하학을 다루는 방식에도 변화가 생기죠. 실용적인 목적이었던 예전의 기하가 이상적이고 이론적인 기하로 인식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고대 그리스에서는 원의 넓이를 어떻게 구했는지 알아볼까요? 기원전 3세기경 고대 그리스의 아르키메데스는 무한히 많은 원의 조각의 합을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구했어요. 그는 원을 분할하되 넓이를 하나하나를 구해 합산하지 않고 적절한 조작을 통해 분할된 조각 전체의 넓이를 한꺼번에 더해버렸어요. 이것은 현대의 적분 개념을 도입한 것으로 그 과정을 자세히 알아보면 그림과 같이 원을 같은 크기로 잘게 쪼개서 각 조각을 옆으로 쫙 펼쳐요. 분할을 많이 할수록, 즉 무한히 쪼갤수록 각 조각은 이등변 삼각형에 가까워지고 원래 밑변이 곡선이기는 하지만 무한히 분할한 조각이므로 거의 직선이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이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이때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를 알아야 하는데 무한히 분할할수록 조각 하나의 밑변의 길이는 짧아지고 그만큼 삼각형의 폭은 줄어들므로 높이는 양 옆의 변의 길이와 거의 같아져요. 이렇게 삼각형의 높이를 해결한 그는 여기서 마법을 또 한 번 부렸어요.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그 모양이 다르더라도 넓이는 같아진다는 마법이었죠. 그 원리에 대하여 알아보면 주어진 삼각형에 대하여 위에 있는 꼭지점에서 밑변과 나란하게 보조선을 그어요. 주어진 노란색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는 다음과 같고 이번엔 같은 밑변에 대하여 높이가 같은 초록색 삼각형을 만들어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므로 노란색 삼각형과 초록색 삼각형에 대하여 밑변과 높이가 서로 같으므로 따라서 두 삼각형의 넓이는 같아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관계는 여러분이 내년 중2에 올라가면 배우게 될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에 등장하게 됩니다. 2300년 전에 아르키메데스는 이를 알고 원의 넓이를 구하는 데 이용했던 거예요. 이를 이용하면 위에 있던 삼각형 A, B, C 등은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변형이 되어도 그 넓이는 동일하게 되죠. 즉, 삼각형 A는 삼각형 A'로, 삼각형 B는 삼각형 B'로, 삼각형 C는 삼각형 C'로 바뀌지만 그 삼각형 넓이는 서로 같아요. 이와 같이 분해, 조작 변형을 통해서 결국 원은 직각 삼각형으로 바뀌게 되고 이 직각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만 알아내면 모든 게 끝나게 됩니다. 이때 높이는 원의 반지름이 되고 밑변의 길이는 각 조각의 밑변을 모두 더한 값으로 원의 둘레가 되죠. 즉, 원을 쪼개서 펼쳐놓은 것이므로 원의 둘레와 같아요.
이 직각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원의 둘레 곱하기 원의 반지름이 되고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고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괄호 2R 곱하기 3.14 괄호 곱하기 R이 되며 이를 약분하여 간단히 정리하면 따라서 3.14 곱하기 R의 제곱이 됩니다. 마지막의 결과가 여러분이 초등수학에서 배운 원의 넓이 공식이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하지만 중등수학에서는 원주율 3.14 대신 파이를 사용하고 문자를 이용하여 파이 r 제곱이라고 표현해요. 현재의 관점에서는 무한의 개념을 이용한 아르키메데스의 원의 넓이 공식은 완벽히 이해되지만 그 당시의 관점에서는 곡선이 직선이 될 수 없고 높이가 반지름이 될 수 없다는 생각이 대부분이었죠. 고대 그리스인들은 무한을 다루는 학문은 인정하지 않았으므로 빛을 제대로 보지 못하다가 무한항의 합을 계산할 수 있게 된 근대에 이르러서야 이 접근법은 비로소 대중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기본 토대가 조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대를 너무 앞서 나가게 되면 아무리 훌륭한 아이디어라도 빛을 보지 못하며 그 토대가 다져질 때까지 시간이 필요함을 알 수 있네요. 지금까지 원과 관련해서 그 넓이를 구하는 과정을 역사적으로 간략하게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원주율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